아! 쿠로누마!
가자야.
너 여기서 뭐 하는 거야?
귀신역을 하고 있었어.
아, 놀래라. 미리 좀 말해주지. 이러면 주최자인 내 입장이 뭐가 되냐. 네가 안 온 줄 알았잖아.
미리 말하면 네가 귀신에 놀라는 재미를 빼앗게 되잖아.
뭐? <laughs> 너도 참. 혼자서 여기 있는 거 안 무서웠어?
난 밤을 되게 좋아하거든. 특히 여름밤은 더 좋아. 공기랑 풀냄새, 나뭇잎이 스치는 소리, 벌레 소리 같은 게.
응. 정말이네.
<laughs>
여기 있으니까 좋다. 나도 같이 있어도 돼?
뭐, 하지만 담력 시험은 어쩌고.
누군가가 안 오시는 바람에 홀수 인원이 돼버려서 나만 짝이 없거든. 무섭잖아.
나의 궁극의 예술을 보여주지. 지금부터 나는 자폭할 것이다. 나는 이제 죽어서 예술이 되는 것이다. 역사상 전무후무한 폭발은 이 땅에 역사상 전무후무한 상처를 남기고, 그리고 나의 예술은 역사상 전무후무한 찬사를 받게 될 것이다. 토비, 미안하다. 나를 향한 찬사 속에서 너는 꼼짝없이 죽는다. 반경 10km가 폭발 범위다. 결코 벗어날 수 없을걸. 에? 자, 두려워해라. 경탄해라. 절망해라. 아니, 이게 누구신가? 지난번 시합에서 이 몸에게 처참히 박살난 토비오 아니신가? 이번엔 이기러 왔거든요. 넌 이미 내 앞에서 완벽하게 패배하고 무릎 꿇었으니까 이제 나한테 남은 건 우시와카 녀석 한 놈뿐이야. 그러니 이번에도 물러나도록 해라, 토비오. <laughs> 잘 알겠지?
오이카와 네가 그러고도 고3이냐?
카게야마 녀석 시작도 하기 전에 농락당하고 있어.
곤, 좋아. 넌 정말 날 흥분시켜. 그 눈빛, 그 표정, 그 불타는 의지. 지금 당장 널 부수고 싶어. 이러면 안 되지.
로기, 왜 나와 있어?
별을 좀 보려고요.
어? 별이라고? 하나도 안 보이는데?
<laughs> 아깐 보였는데. 그럼 들어가서 잘게요.
잘 자. 어?
샤인!
어? 스피드, 무슨 일이야?
헤헤, 이거 봐봐.
어? 그게 뭐야?
헤헤, 이건 우리 둘의 우정 배지야.
우와, 멋지다.
헤헤, 내가 네 거도 준비했지. 짜잔!
우와.
<laughs>
<laughs> 고마워, 스피드. 정말 마음에 들어.
샤인, 우리 앞으로도 항상 함께하는 거야. 알았지?
당연하지.
<laughs>
스피드, 샤인, 당장 멈춰! 이 녀석들, 도로에서 경주를 하면 위험하다고 했지? 안 되겠다. 너희들 오늘부터 주행 금지야.
네? 한 번만 봐주세요.
다신 안 그럴게요.
그래, 그럼 이번까지만 봐줄 테니까.
안 돼. 이번엔 절대 그냥 넘길 수 없어.
루키, 페트!
미안해, 카오루. 물론 연극이긴 했지만 그렇게 심한 말을 하다니. 난 정말로 못난 형이야.
아니야. 난 히카루가 상처라도 받으면 어쩌나 하고 얼마나 걱정을 했는데.
카오루, 이젠 아프게 안 할게.
히카루!
자, 스푸키!
폴리, 나 좀 내려줘.
스푸키, 움직이지 마. 우리가 안전하게 내려줄게. 엠버, 어서 에어매트를 준비해주겠어?
응.
헬리, 스푸키에게 안전벨트를 채워줘. 로이는 크레인을 준비해주고.
알았어.
좋아, 로이, 크레인을 올려줘.
알았어.
어린애들 싸움치고는 정도가 심한 것 같은데?
호카게님?
하지만 우리 마을 애들은 착해서 다른 사람한테 함부로 시비 거는 일은 안 했을 테고. 사륜안, 그랬었군. 네 녀석인가?
날 한 손으로 번쩍 들다니.
미안하지만 넌 우리 마을로 같이 가야겠다. 몇 가지 물어보고 싶은 것도 있고. 대단하군. 만화경 사륜안까지. 그렇게 나온다면 나도 적당히 할 수는 없지. 무기를 원격으로 조종하다니. 이게 바로 네 녀석의 힘인가 보지?